파악을 좀 해봅시다. 3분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이야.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 그쵸? 한 변의 길이 n이네. 미안. n. n인 정삼각형. 그래서 여기가 n이에요. 그쵸? 길이가 n. 그리고 이제 AN과 BN이라는 것이 표현이 있어요. AN과 BN이라는 표현. AN은 그어진 선분의 길이의 합이야. 그쵸? 삼각형 내부에 그어진 선분의 길이의 합. 그것을 AN이라고 하겠대. AN. 그쵸? BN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의 개수를 BN이라고 하겠대. 그러면은 일단 AN부터 확인합시다. 뭐가 AN이냐면은 내부에 그려진 한 변의 길이, 요것들이 AN이야. 점선으로 표현된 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 길이들의 합이 뭐라고요? 이 길이들의 모든 합이 AN이래. 이렇게. 됐습니까? 근데 어디에 그어진 거래요? 삼각형의 내부에 그어진 거래. 그 내부에 그어진 거니까 요 마지막 너는 좀 아니겠다. 그치? 너는 좀 없어져. 그래서 요거들의 길이의 합이 AN이야. 근데 AN이 그것만 있습니까? 이쪽도 있네요. 요쪽의 길이도 하나, 이쪽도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요 모든 길이의 합인 거야. 근데 지금 초록색 길이나 빨간색 길이나 모두 어때요? 같죠? 그쵸? 또 뭐가 있습니까? 요쪽도 있네요. 요쪽의 길이, 요쪽의 길이. 그래서 AN에 대한 것을 좀 표현할 건데 AN이 무엇이 AN입니까? 라고 하면은 이제 하나씩 좀 찾아봅시다. 어떻게 찾을 거냐면은, 자, 요 길이가 얼마인 거야? 요 한 변의 길이가?
1,
그죠? 1이에요, 1. 그럼 요 두 번째 길이는?
2,
그죠? 2. 세 번째 길이는?
3,
3이야, 3. 그 한 칸씩 늘어나는 거지? 그럼 요 전체의 길이는?
N 플러스
n이면, 이게 n이잖아. 한 변의 n이라 써있으니까. <laughs> 그죠? 그러면 요 바로 앞에 거는?
N 마이너스.
그치? n-1인 거야. 그럼 결국 요 초록색 길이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초록색 길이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1 플러스 2 플러스에서 어디까지 더하라는 거야? n-1까지 더하라는 거야. 이렇게. 그치? 내부니까, 삼각형의 내부에 그어진 선분의 길이 합인 거니까. 근데 그러한 것들이 몇 개 있는 거야?
초록색, 파랑색, 빨간색 세 개씩 있는 거죠. 그치? 똑같은 게. 어? 가능합니까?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가 있겠습니다. 야, 그치? 그게 AN이라고요. 그럼 이 안에 있는 것은 뭡니까? 이제 시그마예요, 시그마. 이 안에 있는 것은 시그마. 시그마 K는 1부터 n-1인 거니까 n은 2분의 n의 n-1 되겠네. 어? n-1인 거니까 여기다가 n-1 된 거야. 만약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면은 n, n 플러스 1인 거잖아. 그쵸? 따라서 우리는 an이라고 하는 수열은 어떤 수열인 거냐면은 2분의 3 n, n-1이 an이라는 수열이야. 다시 이제 정리합시다. an을 어떻게 찾아요? 삼각형 내부에 있는 선분의 모든 길이의 합인 겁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하나를 정할 거야. 왜? 이쪽으로 한 방향, 이쪽 빨간색 쪽으로 한 방향, 파란색 쪽으로 한 방향이니까 총 세 가지 방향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 방향을 선택한 거야. 그치? 그래서 여기 첫째가 1이고 두 번째 길이는 2가 되는 거고 세 번째 길이는 3이야. 왜 이 길이가 1입니까? 라고 물으면은 전체 길이가 n인데 그것을 몇 등분 했습니까? n등분 했기 때문에, 그쵸? 그것을 n등분 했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는 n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여기 n-2 더하기 n-1. 네가 왜 n-1입니까? 라고 하면은 여기의 길이가 n인 거니까 하나 작은 n-1. 그래서 수열의 합, 요 수열의 합은 1부터 n-1까지 합이 요거네요. 그죠? 2분의 n의 n-1. 그래서 곱하기 3을 해서 an을 찾았습니다. 이제 an 찾은 거예요. 그죠? 이제 bn 찾아야겠네요. 그죠? bn. 아이고. Bn은 어이구. 다시 갑시다. 뭐 어차피. 삼각형의 개수래요. 삼각형의 개수. 너무 크지만 좀 번져 보인다. 그쵸? 그래도 봅시다. 삼각형의 개수래요. BN은 삼각형의 개수를 좀 구해달래. 이렇게 하자고요. 우리가 층으로 따지자고요. 층으로. 여기가 지금 요만큼이 이거 1층이야, 1층. 1층. 막 거꾸로 가 상관없고. 요만큼이 2층, 2층. 1단계, 2단계라고 할까요, 그냥? 층은 너무, 그냥 해요.
아니요, 그냥 해요.
네가 3층. 그쵸? 그러면은, 여기 1층의 개수는 몇 개 있습니까?
하나,
1개. 2층은 3개. 그쵸? 3층은 5개.
다섯 개,
4층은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5층은
아홉 개,
이렇게 되겠네. 그럼 지금 몇 등분인 거니까 n등분 했다며. 어? 그럼 여기 n까지 있는 거야, 여기. n까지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 n번째는
N개, N 플러스 1개, 아, N 플러스 2개, 2,
2n-1인 거야. 2n-1. 어? 요거 찾는 것만 해결하면 돼. 마지막에 삼각형의 개수가 2n-1개인 것을 이해하면 끝나는 거야. 왜냐면 n등분 했기 때문에, 이 전체 삼각형 n등분 했기 때문에, 그쵸? 이게 하나, A1, A2, A3, A4 해서 네가 AN인 거야. 삼각형을 2등분하면은 A1, A2가 되고, 삼각형을 3등분하면은 A1, A2, A3인 거니까 삼각형을 몇 등분하면은 n등분하면은 뭐가 되는 거야? A1부터 AN까지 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AN인 거네요. 그러면은 삼각형의 개수니까 개수를 다 더하면 되겠어요. 그쵸? 1 플러스 3 플러스 5 플러스 해서 어떻게 2n-1까지를 다 더하면 되겠다. 그치? 그 얘는 뭘로 표현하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1, 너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 시그마 2k는 얼마입니까? n, n 플러스 1인 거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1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n인 거지? 이거 곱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1인 거니까 n제곱. 이게 뭐가 되는 거야?
P, N.
Bn이에요. bn. Bn이 n제곱. 앞에서 우리가 이제 an은 뭐라고 나왔습니까? 라고 an은 2분의 3의 n, n-1이 an이었어요. 그죠? 요 두 가지 체크해 놓고 이제 마무리 집시다. 자, 일단은 정리하면은 an은 2분의 3의 n에 n-1 나왔고요. 그 다음에 bn은 n제곱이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삼각형의 에서 내부의 근 선분의 길이, 그죠? 선분의 길이는 요쪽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 전체 길이가 n이니까 네가 n-1, 너는 n-2. 그쵸? 요 길이가 n-1. 그래서 요것들을 전부 다 더한 것. 그쵸? 정리를 하면은 an 어떻게 왔어요? 그래서 세 가지 방향으로 1 플러스 2 플러스에서 n-1까지 합이 an인 거고, 그 다음에 bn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Bn은 요쪽 첫째 항이 a1, 두 개가 a2라고 하고 마지막이 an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요 a1은 1이고 a2는 3이었어요. 그래서 an은 2n-1개였습니다. 그래서 요 bn은 뭐였지? Bn은 1 플러스 3 플러스에서 어디? 2n-1까지. 요게 bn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최종 우리 주어진 식 요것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an은 2분의 3의 n, n-1, 그 다음에 n제곱 의 극한인 거니까 얼마예요? 3분의 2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2분의 3의 역수.